예, 저희들이 이제 오늘부터 이제 오후예배 때 아마 본문을 저희들이 매일 성경의 이제 순서를 따라서 그 주일 아침, 주일 그 본문, 우리가 본문을 좀 선택해서 앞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본문 결정해 놓고 나서 제가 어제 도대체 본문이 뭔가 살폈더니만 오늘 7장 13절부터 26절을 제가 확인을 하고, 야, 또 하필 또 이 본문이냐 <laughs> 이제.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은 이제 6장부터 이제 솔로몬이 이제 성전 건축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제가 보통 대부분 과목 성적이 좀 괜찮았는데 제가 최고 못했던 과목이 미술입니다. 미술. 그래서 미술은 뭐 여기 나오는 그림 뭐 이렇게 설명을 하면 저는 그림이 일단 제한테 잡히지를 않습니다. 잡히지를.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나온 이 7장 13절부터 말씀은 이제 그 두 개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그 작품급의 이제 그 내용인데, 하나는 뭔가 하면 이제 성전 앞에 있는 그 기둥입니다. 기둥. 두 개의 큰 기둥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앞부분에 23절부터 또 26절까지는 이제 놋바다라고 불리는 또 하나의 참 이 솔로몬 성전에는 가장 어떻게 보면 대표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예술적으로도 엄청난 그런 가치가 있는 그런 어떤 또 놋바다라는 이제 그 하나의 그 구조물이 여기에 제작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 시간이 한 20분 정도 우리가 말씀을 좀 묵상을 하고 그 다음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데, 한번 13절 혹시 자막이 있으면 한번 비추어 주실 수 있으면, 이제 13절에 이제 솔로몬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히람을 두로에서 이렇게 데려오게 됩니다. 이거는 이 히람은 누군가 하면 이제 놋기둥과 그리고 놋바다를 제작하는 사람입니다. 제작하는 사람. 이제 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 다윗과 솔로몬 성전 건축을 도와주었던 두로왕 이름이 히람입니다. 그런데 이 두로왕 히람과는 구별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이 놋기둥 그리고 또 놋박 바다를 제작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어디서 데려왔느냐? 두로에서 데려왔고, 또 14절을 보시면 그는 누군가 하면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고 그리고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그 옛날에 국제 결혼이 되었던 인물이죠. 그래서 아버지는 두로 사람, 어머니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참 아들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은 노새 대장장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우리처럼 막 이렇게 막 두드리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리로 말하면 지금은 이제 거의 미술가죠, 미술가. 정말 그 아주 탁월한 그런 어떤 그 소위 이 공예 작품을 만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히람이 모든 논 일에 설명을 할 때 지혜, 총명, 재능을 구비한 사람이다. 지혜, 총명, 재능을 구비한 사람인데 이제 솔로몬 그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다 진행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 사람이 놋기둥, 놋바다를 이제 제작하는데 참 이 13절 14절을 보면 이 솔로몬 시대의 한 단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제국이든 간에 여러분 이렇게 제국이 성장할 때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개방성입니다. 개방성. 그러니까 이 타인에게 이렇게 개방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성전 건축, 그리고 성전 건축에 있어서 하이라이트와 같은 이 소위 구조물을 만드는데 누구를 데리고 왔느냐? 여러분, 지역도 두로 이방 지역입니다. 두로 지역에 있는 사람, 그리고 그의 또 배경도 어떻게 되느냐? 어머니는 납달리 지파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남편은 어떻게 되죠? 두로 왕이, 두로 사람이었어요. 두로 사람. 그러니까 신분, 출신, 소위 배경도 그리고 지역도 이 이방 지역과 연관된 사람인데 이 사람을 데리고 와서 어떻게 했느냐? 성전 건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런 구조물들을 만들게 했죠. 왜? 바로 그는 지혜와 총명과 그리고 재능을 그쪽 일에 가진 탁월한 사람이었으니까 그의 지역이나 또 가정 배경 같은 거를 뒤로 하고 이 사람한테 성전 건축 중요 기물을 제작하는 책임을 맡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솔로몬 시대의 하나의 그 좀 특징적인 모습이었죠. 이 귀한 일을 위해서 출신 성분이라든가 지역에 얽매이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지혜와 재능과 또 그런 은사를 주신 사람을 이렇게 발굴해서 그 사람에게 이 일을 맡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어느 교회나 교회가 이렇게 성장할 때는 특징적인 모습이 뭔가 하면 정말 개방성이죠. 누가 오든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사람이라면 함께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나 교회가 생명력을 자꾸 잃어가게 되면 생기는 현상이 무엇이냐? 배타적이 된다는 겁니다. 배타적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오래된 교회 여러분들이 장로님들이나 직분자 선출하실 때, 제가 요번에도 어느 한 교회를 방문을 했을 때 그 교회 정말 우리 한국 교회사에 한국 교회 이름을 낼 수 있는 분들이 참 많이 나온 교회입니다. 근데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뭔가 하면 장로님 선출하는데 권사님 선출하는데 소위 이 뭐라고 자격 요건을 명시를 못 하더라고요. 좀 우습지 않습니까? 다른 거는 정관이 세부적으로 결정이 다 돼 있는데, 그런데 장로님이나 권사님 선출할 때는 그런 엄격한 기준이 명문화되어 있지 않아요. 이런 그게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이제 그렇게 했을 때 그 자격 요건이 안 돼도 특정 가문에 속한 사람이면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는 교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에 속하지 않으면 아무리 탁월한 은사와 헌신을 하고 있어도 교회 중심에 서지 못하도록 하는 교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교회는 어떻게 되느냐? 생명력들을 잃어가게 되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가 참 우리 성도님들 어떠실지 모르지만 우리 내일교회는 역사가 짧은 교회가 아닙니다. 이제 48년 차에 접어들게 되는데 우리 내일교회가 이만큼 성장하는데 정말 결정적인 하나의 역할을 했던 특징적인 모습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개방성입니다. 개방성. 여러분, 우리 교회도 역시 어떻게 보면 그런 최소한 약 텃세 같은 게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는 어른 성도님들로부터 우리가 청년들에 이르기까지 생각보다 참 이렇게 개방되어져 있고, 그리고 주님과 그리고 말씀 그리고 성령에 헌신된 사람들이라면 여러분 그분들의 조건 아니면 출신 여러 가지 배경들 따지지 않고 그분들을 세워갈 수 있는 풍토가 우리 교회가 생각보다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 교회가 지금까지 성장하는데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계속 많은 변화를 거쳐가겠지만, 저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혜죠. 이렇게 사람을 정말 조건, 배경에 정말 이렇게 묶이지 않고 그분이 가진 은사에 의해서 교회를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중용할 수 있는 이런 개방성이 우리 교회 가운데 계속해서 자리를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제 15절부터 시작을 해서 22절까지는 이제 소위 성전 앞에 있는 두 기둥에 대한 말씀인데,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그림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사진을 한번 좀 보시면 좋겠는데, 이것이 지금 이제 지금 성전 건물 나와 있는 지금 부분 보이시죠? 지금 빨간 줄로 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여기 기록된 놋기둥들입니다. 놋기둥. 제가 이 그림을 준비한 이유는 뭔가 하면, 여기 나오는 놋기둥은 건물 유지를 위해서 세운 게 아닙니다. 성전 건물을 위한 기둥은 따로 있고, 이 기둥은 뭐냐? 성전 건물 밖에 있는 기둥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밖에 기둥이 있고 그 다음에 기둥 각각의 모습이 저렇게 쭉 펼쳐져 있는데, 지금 기둥의 높이가 18규빗. 여러분 15절에 보시면 놋기둥 둘인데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다. 그런데 이제 규빗은 그냥 보통 이 팔꿈치입니다. 여기서 팔꿈치 일반적으로 45cm인데 그냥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50cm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18규빗이니까 높이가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9m 정도. 9m가 채 안 되는 상당히 높은 곳이죠. 이제 놋기둥 둘. 그런데 그 놋기둥 위에 지금 이제 머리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머리가. 그런데 저 머리를 결국 복잡하게 설명을 했는데, 가장 핵심적인 것은 뭔가 하면 지금 바로 건물 위에 있는 것은 저 그물 모양에다가 석류를 달아놓은 모습입니다. 석류를 달아놓았고, 제일 윗부분은 뭔가 하면 백합 모양입니다. 백합 모양. 그래서 이 15절부터 시작을 해서 20절까지 이 건물 놋기둥을 설명할 때 세 가지 특징적인 재료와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는 뭔가 하면 놋기둥이라는 거죠. 놋기둥. 여러분, 고대 놋은 결국 무엇이냐? 강인함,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놋은 가장 강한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하나의 재료죠. 재료. 놋을 통해서 만들어진 기둥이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위는 석류, 소위 이쪽 200개 저쪽 200개, 한 400개 정도가 건물로 서로 연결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왜 석류 모습을 했겠습니까? 보통 우리 학자들이 이야기할 때 석류는 결국 어떤 이미지입니까? 우리가 겉에는 그냥 빨간데 그 속이 어떻게 되느냐?
아주 예쁜 그런 어떤 향기 나는 소위 열매가 그 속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석류 모양이라는 것은 결국 뭔가 하면 내적인 향기와 아름다움입니다. 내적인 향기와 아름다움. 그리고 제일 위쪽에 있는 백합, 이 백합 모양은 결국 무엇이냐? 이거는 외적인 아름다움이죠. 외적인 아름다움의 모습은 백합과 같고, 그리고 그 속은 석류와 같은, 여러분 성전에 있는 구조물을 언제나 두 가지 양쪽 측면을 다 가지고 있어요. 한쪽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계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곳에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반영하고 있는 건물이고, 또 하나 이것은 하나님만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여기에 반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있는 모든 구조물들은 이 양쪽 방향에서 보셔야 돼요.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 그래서 이 성전 건축물을 통해서 볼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놋과 같이 강한 분이시죠. 그리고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 바로 그 모습은 백합같이 아름답지만 그 내면은 어떻게 되느냐? 정말 석류 열매와 같이 향기나고 그리고 정말 맛있는 바로 그런 내적인 아름다움, 매력을 가진 분이시다라는 것이 일단 이 놋기둥의 모습 속에 반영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 백성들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강인하신 분이신 것처럼, 흔들리지 않는 분이신 것처럼 우리도 바로 강인한 존재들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어떻게 되느냐? 외적으로도 백합처럼 아름답고 순결한 모습을 나타내야 되겠지만 우리들의 내면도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석류처럼 아름다움과 매력과 맛을 가진, 향기를 가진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런 뜻에서 이 놋기둥이 이런 모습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놋기둥이 가장 유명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읽었던 21절, 22절 말씀이죠. 이 기둥이 도대체 암시하는 게 무엇인가 하는 게 그 이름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놋기둥의 두 개의 이름이 21절에 보시면 하나, 오른쪽 기둥의 이름은 야긴입니다. 야긴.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이 일이라고 해서 밑에 설명이 되어 있죠. 저가 세우시리라. 하나님이 세우시리라. 이게 뭔가 하면 야긴, 오른쪽 기둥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왼쪽 기둥의 이름은 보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무엇인가 하면 능력은 그에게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 앞에 나와 있는 이 기둥, 가장 대표적인 건물, 이 두 기둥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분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그리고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을 찾아 예배하는 자들이 항상 고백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세우시죠. 그리고 또 그분에게 무엇이 있느냐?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놋기둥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이 두 가지 사실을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그러면 오늘날 주의 백성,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이 오늘 이제 예배를 마무리하면서 한 번 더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 가정, 또 우리 자녀들, 우리 일터, 우리가 함께 섬기는 교회는 누가 세우는 것이냐? 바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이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세워주십시오. 우리 일터를 세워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보아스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능력은 그에게 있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우리를 세우실 수 있는 능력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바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성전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올 때나 갈 때 항상 보고 확인하는 것. 하나님은 세우시는 분이시고 그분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23절을 보시면 이 바다가 나오는데, 원래 이 바다는 이 예수님 구약 성소, 이제 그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성소를 만들 때, 이제 성막을 만들 때 무엇과 연관된 것이냐? 물두멍과 연관이 된 겁니다. 지금 제단 사이에, 이제 제단과 성전 사이에 이제 이게 제사장이 손을 씻도록, 그리고 그 드려지는 소위 말해서 제물들을 씻도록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물두멍. 그런데 그 물두멍이 솔로몬 성전에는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지금 이제 여기 나오는 소위 놋바다가 등장을 하고, 27절부터 나오는 이제 놋받침 수레 물두멍이 10개가 나와요. 10개. 이렇게 솔로몬 성전에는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놋바다의 모습을 우리 그림 두 번째 사진 한번 비추어 주시면 정말 이제 이 보이시죠? 소가 동서남북 각각 세 마리씩 이렇게 떠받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저 이렇게 그 뭡니까? 저 놋바다죠. 놋. 저 그릇 지름이 얼마냐? 지름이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 지름들을 보시면 이제 직경, 지름이 바로 10규빗이다. 5m다, 5m. 그리고 또 높이가 5규빗, 2.5m. 여러분, 높이가 한 2.5, 그리고 직경, 이 어떤 지름이 한 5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을 얼마나 담을 수 있느냐? 26절 제일 마지막을 한번 보시죠. 26절 제일 마지막을 보시면 그 바다에는 2000 밧을 담겠더라.
2000밧을 그 놋바다에 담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한 1밧이 단위가 어떻게 되느냐? 22.4리터입니다. 22리터입니다. 22리터. 22.5 정도 돼. 그러면 2000밧이면 얼마입니까? 45톤입니다. 상상이 가셔요? 그게 풀장 수준이죠. 여러분, 지금 그 성전 앞에 놋바다를 우리가 정말 제작을 했는데, 여러분 소 세 마리씩 동서남북으로 향해 있고, 그리고 그 물, 거기에 45톤 정도의 물을 담을 수 있는, 그래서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느냐? 놋바다라고 불렀습니다. 바로 이것을 제작했다. 그런데 이것은 결국 용도가 무엇이냐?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몸을 씻을 수 있는 용도로 이 놋바다를 준비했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제 이 놋바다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게 무엇이냐? 학자들마다 강조점에 조금 차이는 있는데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하나는 이 바다라는 이미지입니다. 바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이 바다의 이미지는 무엇과 연관되어 있느냐? 혼돈의 세력입니다. 혼돈의 세력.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사야서나 욥기나 이런 데 보면 바다로부터 리워야단과 같은 그런 괴물들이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고대 바다는 어떤 곳이었느냐? 혼돈의 세력이 바로 머무는 곳, 지배하는 곳이 바로 바다라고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그 바다가 놋으로 통제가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느냐? 혼돈의 세력을 능히 통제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한편으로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 여러분, 이 바다와 같은 물로 제사장이 자신을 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신약적인 우리가 관점에서 본다면 무엇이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씻으시는, 깨끗하게 하시는 그분의 은혜, 그리고 그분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놋바다였습니다. 놋바다. 놋바다는 하나님 혼돈의 세력을 잠재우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리고 우리를 씻고 깨끗하게, 우리의 신약적인 용어로 한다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보혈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놋바다라는 거예요. 놋바다. 지금 이 두 가지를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 했던 솔로몬은 이 두로왕 시돈을 통해서 제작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오후 시간에 이 졸리는 시간에 너무 막 괴로운 말씀을 드려서 죄송한데 제가 기도 제목은 결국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여러분 우리 교회가 뭐 출신, 성분, 배경을 떠나서 하나님이 각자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교회를 마음껏 섬길 수 있도록 이렇게 열어드릴 수 있는 정말 개방적인 공동체, 정말 그런 공동체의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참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 놋 기둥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은 놋처럼 강하시고 그리고 석류처럼 내적으로 한없는 매력을 갖고 계시고 백합처럼 아름답고 깨끗한 분이시고 이 모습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놋기둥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도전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일터를 세워주시도록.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놋바다, 놋바다 보시면서 여러분 혼돈의 세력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돈의 세력을 통제하실 수 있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누구시냐? 이 바다와 같은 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바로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가 이제 오늘 주일 예배를 마무리하고 가정과 또 내일부터 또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게 되는데 주님의 보혈로 저를 깨끗하게 참 씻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이 혼돈의 세력 주님이 통제해 주시고 주님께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섬기는 교회, 또 우리 가정, 일터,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